안녕하십니까. 교육부 장관 최교진입니다. 국민과 대통령께 이천이십육 년 교육부 업무 계획을 보고 드리겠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대전환을 가져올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변화의 시대에서 생존하기 위해 교육을 통한 인재 육성이 절실합니다. 교육은 에이아이 시대의 전략 자산입니다. 수도권 집중으로 지방 소멸의 위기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 규모가 작아지고 교육 여건은 불리해집니다. 학부모들은 더 나은 환경을 찾아서 도시로 향합니다. 이 같은 악순환은 지역 공동체의 토대를 위협하고 잠재 성장률 회복에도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육은 변화와 위기에 적극 대응할 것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에이아이 시대를 열어갈 것이며 학교와 대학이 균형 성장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교육의 본질입니다. 모든 학생이 민주시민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튼튼히 뒷받침하는 것이 교육의 기본이고, 그 과정에서 누구도 소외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국가의 책무입니다. 공교육은 보편성을 추구하며 기회의 평등을 지향합니다. 학교는 민주시민의 배움터이며 어떤 경우에도 인간다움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교육부는 이상의 과제들을 신속하고 속도감 있게 수행하여 교육을 통한 개인, 학교, 지역의 동반 성장을 꼭 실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